오늘 함께 이사야 11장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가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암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의 이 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울이라. 그날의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아스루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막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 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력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키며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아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이사야 11장은 메시아의 도래와 또한 그가 가져올 새로운 왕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다가올 메시아의 통치와 그분이 가져올 새로운 세상에 대한 희망을 제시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메시아의 왕국이 평화와 조화를 이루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의 모습들을 그리고 있는 표현들을 적고 있는데요. 우리 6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원수지간의 동물들이 함께 살고 어린아이가 독사 굴에 손을 넣어도 해를 입지 않을 정도로 평화로운 그런 메시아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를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때론 힘들고 어려움의 시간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건강한 성도의 삶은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인도와 심들이 경험되어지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화를 누리는, 경험하는, 나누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건강한 성도로서 때론 힘들고 어려움의 시간들이 있지만 굴곡의 시간들 속에서도 정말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누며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